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많은 재물을 지니고도 나누어 주지 못함을 보고 대비심을 일으키니 해결되어서 덕분입니다. 많은 재물을 어디에 있을까요? 생각 속에 있습니다. 자기가 많은 재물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숨 떨어지면 많은 재물을 가지고 갈까요? 그런데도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는 것에 취해가지고 자기한테 많은 재물이 인연된 것은 숨 떨어지기 전에 많이 나누라고 자기한테 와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많이 나누라고. 왜? 숨 떨어지면 못 가져가니까. 여러분들이 오늘 밤새 안녕할 수 있다 생각하고 가진 것을 나누도록 하십시오. 왜냐하면 누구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밤새 안녕하지 않다고. 누구나 우리는 밤새 안녕할 수 있습니다.